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시월달 마지막 주가 곧 시작되며 그리고 그 다음 주는 드디어 미국 대선과 에프오엠씨라는 기준금리 결정이 남아있습니다. 아무래도 십일월 두 번째 대선 있는 주간이 불확실성 해소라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주식은 불확실성을 싫어하기에 그때 오히려 주가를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월 마지막 주는 약간의 지수 하락이 나와야 대선 주간에 주가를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시월 이십오일 종가 마감 기준으로 forward 피이알 이십일 점 오 배로 살짝 내려왔습니다. 주가는 크게 떨어지지 않았는데 영 점 삼 배가 내려온 건 forward 이피에스를 상향 조정한 부분이 적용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수 투자를 할 때 무조건 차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현재 valuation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주식이라는 게 버블이 있고 탐욕이 있다고 하지만 미국 주식의 지수 투자가 좋은 이유는 지수 안에서는 그래도 나름 valuation을 지켜가면서 조정을 합니다. 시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forward 이피에스 상황은 이백육십구 점 칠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피에스 조정치는 이백칠십오 점 사사입니다. 그렇다는 건 미래 이피에스 가치를 더 땡겨올 수 있는 가격 레인지는 단 오 달러 정도라는 겁니다. 만약에 forward 이피에스를 이천이십오 년도 걸 모두 땡겨온다 하더라도 이백칠십오 곱하기 피이알 스물이 배를 하면 육천오십 정도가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으로 올릴 수 있는 한계치는 일단 육천이라는 소리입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이고요. 이 수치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기업 실적 발표 이후에 이천이십육 년도로 적용되니깐 그때 적용값은 이천이십육 년도 기업 실적이 어찌되건 말건 월가 계획치대로 삼백십으로 다시 최대치가 변경됩니다. 삼백십 곱하기 피이알 스물두 배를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 올릴 수 있는 룸은 일단 육천팔백 정도 보고 있습니다. 물론 기업 실적이 크게 깨지지 않아야 한다는 전제가 무조건 기본 원칙으로 작동됩니다. 월가가 아무리 양아치처럼 행동한다 할지라도 valuation 상황이 실제로 나빠진다면 자기들이 만들어둔 가격 레인지는 한순간에 깨버리는 게 또한 월가입니다. 그러니 미국은 지수 관련 투자를 한다면 무조건 이피에스 상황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씨피아이 부근으로 해서 조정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이게 한 달로 끝날지 혹은 두 달로 이어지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기업 실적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중순 이후에 시작하니깐 그때까지 충분히 주가 조정을 일으킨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forward 피이알 상태를 스무 배 아래로 떨어뜨린 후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기업 실적을 월가가 확인하고 기업 실적 크게 문제없군 하면서 forward 이피에스를 그때부터 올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forward 이피에스 추정치 삼백십까지 달리면 forward 피이알은 순식간에 더 떨어지면서 그때부터 육천팔백까지도 달리는 불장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차트 분석도 중요하지만 실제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실적과 가이던스가 되겠습니다. 닷컴버블 전처럼 꿈으로 가이던스를 제시하는 건 이제 안 통하니깐요.
십일월 십삼일 정도가 빅스 공포지수의 월물 만기일 부근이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다음 십이월까지의 세력들의 베팅이 시작될 테니까 씨피아이 상황을 기점으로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감을 줄 가능성과 대선 이후 이란 이스라엘 전쟁 악화, 엔화 차트도 봐야 알겠지만 일본이 금리 인상 시그널은 준다면 공포감은 여기저기 쏟아질 테고 이천이십오년도 일월에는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짜고치는 고스톱으로 공포심을 더 줄 수도 있으니 어차피 트럼프는 현 정권이 힘들어지는 건 꿀잼이겠죠. 서론이 너무 길다고 할지 모르지만 기본적인 미국 주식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 하락 메커니즘을 알고 있어야 주가가 떨어져도 매수받을 수 있는 근거가 차트 분석과 더불어서 이피에스 상황과 함께 볼 수가 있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QQQ 이티에프 주봉부터 보시겠습니다. 대파동 소파동 첫 번째 봉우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주봉에서 순간적으로 밀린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주봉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면 매수입니다. 물론 그게 큰 상승을 못 줄지라도 단기적으로 dead cat이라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걸 일봉으로 따지면 대략 육십일 이평선 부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주가가 일단 일봉상 육십일 이평까지 떨어지면 일반적으로 추세가 깨진 걸로 보고 던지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 백이십일 이평선과의 거리감이 매우 좁기 때문에 순식간에 반등을 줬다가 저점 깨고 이탈하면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롱이나 숏이나 매우 쫄리게 만들 수 있는 현 이평선 상황입니다. 시월 마지막 주에 주가 하락이 안 나오고 오른다면 QQQ 이티에프 기준으로 오백오에서 오백칠 달러대까지 기다리면서 남은 롱 비중으로 상승을 즐기면 당연히 되는 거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락을 얘기하는 게 무조건 하락을 한다는 게 아니라 미리 대비해서 하락하면 이러한 시나리오로 진행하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큐큐큐가 고점을 더 못 올리고 떨어진다면 사백팔십 달러를 살짝 이탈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SPY 이티에프 주봉을 봐도 순간적으로 밀린다 하더라도 일단은 주봉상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대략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일봉으로 와서 보면 사십에서 육십일 이평선까지 주가가 밀리면 보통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팔십에서 백이십일 이평선까지 가는 게 확률적으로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럼 만약 시월 마지막 주에 지수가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온다면 많은 분들은 이제 드디어 조정장 시작이구나 하면서 인버스를 엄청 베팅을 하겠죠. 그 인버스 베팅과 롱 베팅에 따라서 세력들은 어떤 패턴으로 가야 자기네들이 돈을 더 벌지에 대한 고민을 할 테고요. 그건 그때 가서 대응을 해야 하는 거라고 봅니다. 저점을 만들고 재반등을 할 때 만들어 두었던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일봉상 팔십에서 백이십일 이평선을 만나러 가는 거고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위에서 횡보하면 일단은 수익을 조금이라도 실현하고 싶어서 매도하는 것보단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저점을 이탈하기 전까지 버텨보는 것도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 forward 피이알 스물한 배 정도가 됩니다. 근데 대선 불확실성 해소와 에프오엠씨 긴장감 해소로 주가 상승이 나온다면 forward 피이알 스물두 배까지 저점 대비 대략 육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그냥 대충 계산해서 육천으로 잡았습니다. 물론 이건 저점 이후 상승이 나온다는 가정하에입니다. 그러면 반도체는 어떨까? 지수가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다면 사실 반도체는 최소 두 배 가까운 하락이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추세선 이백십오 달러 부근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앤피가 다시 반등을 해서 육천 가까이 간다면 반도체는 다시 저점 대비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SOXX 이티에프 기준으로 이백사십 달러를 향하면서 어깨를 제대로 만들고선 아래로 쭉 밀리는 형태가 나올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에스앤피 가격이 육천을 크게 못 넘긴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어찌되었건 십일월 초반 상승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때 그냥 뭐 다 던져야죠. 일부분 물량을 홀딩을 하겠지만 그럼 이걸 SOXL 상품으로 대략적인 가격을 보면 시월 마지막 주에 지수가 약조정을 받는다면 삼십 달러를 깬다고 보는 입장이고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사십 달러를 뚫을지는 의미복리로 인해서 애매모호합니다. 반대로 시월 마지막 주에 상승이 나온다면 사십에서 사십이 달러까지 가락률이 더 높고 대신 그러면 대선 주간에 전 주가 확률을 좀 더 볼 테고요. 아무튼 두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대응을 해볼까 합니다. 아직 SOXL 상품이나 TQQQ 상품도 추가 저점을 깬 게 아니기에 상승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고 수요일 아침 구글과 에이엠디 실적 발표로 흐름이 일단은 바뀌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